양양공항을 운영하는 한국공항공사가 밀린 월세를 받지 못했다며 공항 입주업체들을 상대로 법적 소송을 제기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입주업체들은 최근 몇 년간 비행기가 뜬 날이 손에 꼽을 정도로 운영에 어려움이 많다며 구제 대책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조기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양양국제공항 2층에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공항 이용객들의 편의를 위해 지난 2014년 3년 계약으로 문을 열었는데 재작년 4월 이후부터는 거의 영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지난 2014년 세월호와 2015년 메르스에 이어 작년에는 사드 여파까지 겹치면서 공항이 제대로 운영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국공항공사 양양지사는 입점업체가 경영난으로 월세를 내지 못하자 지난 1월 업체를 상대로 해당 시설을 넘겨달라는 명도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특산물과 스낵코너 등 나머지 편의시설 두 곳도 같은 이유로 소송을 당했습니다. 양양공항 측은 업체들이 계약을 이행하지 않아 법적 절차에 따라 소송을 냈다고 답했지만 정식 인터뷰는 거절했습니다. 입주업체들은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부터 3년간 양양공항에 비행기가 뜬 건 6개월가량에 불과했고 그나마도 하루 한두 차례 국내편이 대부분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공기업인 공항 측은 구제 대책은커녕 월세가 밀렸다며 15%의 연체료까지 물려 소송을 제기했다는 겁니다. 일부 입점업체는 계약 기간을 넘겼지만 돈이 없어 시설물을 철거하지 못하면서 무단점유 사용료까지 매달 쌓여가고 있습니다. 특히 양양공항은 입점업체로부터 받지 못한 월세를 채권 추심업체에도 넘긴 상태입니다.
같이 합의를 해가지고 손실 부분은 좀 우리도 좀 보존을 시켜주고 그리고 같이 끌고 나갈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도 있는데 일방적으로 자기네 의사결정 아니면은 이거를 인정을 못 해주는 그런 식.
강원도는 양양공항을 올림픽공항으로 만들겠다며 수백억 원을 투입했지만 정작 공항 활성화의 한 축인 입주업체들은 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G1 뉴스 조기현입니다.